깎아놔, 좀 깎아놔.
저 새끼 걸렸어. 걸렸어. 차 걸렸어.
걸렸어. 지금 차 걸렸지. 나도 그런 것 같았어. 아니야, 움직인다.
아니야, 우리 뒤조심, 뒤조심. 290.
좀 깎아놔야 되는데. 연기난다.
타, 타. 펜서야, 타. 펜서야, 타.
타요?
뒤에 있잖아.
<laughs> 야, 쟤네 한 마리인데? <laughs> 그래, 일단 도망가자. 스톱.
어디 있었어?
저
우리 왼쪽.
285 나무 뒤에 있잖아.
나무 뒤에 있다, 나무 뒤에.
저 있네. 280.
아, 여기 보인다. 어.
야, 누구 내렸어?
야, 저건 또 왜 내렸어?
내가 내렸어, 내가 내렸어. 잡아야 되게.
유겸아, 네가 뒤에서 잡아야 해서. 네가 뒤에서 잡아야 돼.
응. 못 잡았어. 잡았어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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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타.
나 5탄이 없어.
응, 나도 5탄이 없어. 40에 88이야.
뒤로 가, 뒤로 가. 쟤 먹어, 그냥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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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정면, 정면, 정면.
쟤 혼자야. 쟤 혼자야. 쟤 혼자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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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정면.
<laughs> 존나 당황했겠다.
잡아, 잡아.
타야 돼, 타야 돼, 어디가?
잡았잖아.
어, 아니, 타야 된다고.
어.
어, 딴 애가 쏘고 있으니까.
저기 바위 뒤에 하나 또 있어.
저 5탄 좀 서라.
170 바위 뒤에 또 있어.
피해, 피해, 피해.
터질라고 그래, 이제.
내려야 돼, 이제 내려야 돼.
네.
위로 가. 아, 위로 못 가네.
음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야, 저쪽에 있어.
하디.
210 방향에 있어. 210 방향 바위 뒤. 펜서야. 네 오른쪽 바위 뒤에 있다고.
여기?
조심해, 조심.
어. 아, 저 새끼 딴 새끼가 죽였네. 아이씨.
육생존이네. 둘 남았네?
두 명? 저 앞에 토끼 옷.
방향, 방향.
160, 160. 160 차 터진데 토끼옷 한 마리 있을 거예요.
거기 있어.
있다.
한 발. 두 발.
오케이, 잡았어.
나이스.
쟤네랑 같은 팀이다, 쟤랑. 기절이니까 제가. 저, 연막.
확kill 없어.
퍼져.
연막 있어. 앞에 연막 있어. 지금 킬에 지금 눈 멀었어, 임마. 지금 다들. <laughs>
에이, 젠장!
지금 다 킬에 눈 멀어서 뛰어가는 거야.
야, 씨.
마지막은 나의 수류탄으로 끝냈다.
형. 아주 그냥 BRDM 알차게 썼어.
아, 1kill밖에 못했어.
알차게 썼어, 아주 그냥.
아.
진짜 알차게 썼다.